네, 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귀코목의 궁금증을 해결해드리는 닥터초이 지한이비인후과 원장 최혁규라고 합니다. 네, 요거 빨래비누로 만든 제 아들이 되겠습니다. 고등학교 때 한 번씩 이렇게 비누로 조각 같은 거 해보셨죠? 저도 옛날 생각이 나서 한번 조각을 해봤습니다. 네, 시간이 보통 한 서너 시간 걸리고요. 이게 네모난 빨래 조각이 이렇게 사람의 모양의 이런 틀이 나오려면 조금 인내심이 필요합니다. 네, 시간 있으실 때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아이들의 그 중이염이 오래 가는 경우가 있죠. 대개는 이제 아이들이 코 안이 되게 좁기 때문에 누런 코들이 항상 들어있는 애들이 있습니다. 알러지 비염 있는 애들이 그렇죠. 코 안에 있는 콧물들이 이제 고여 있어가지고 코 뒤로 넘어가면서 코 뒤쪽에 귀로 가는 이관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콧물이 이렇게 나와서 이쪽에 이제 고여 있게 되는데요. 요 부위쯤에 이제 귀로 가는 이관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콧물이 귀 안으로 들어가면서 보통 우리 중이염이 생기게 되는데요. 보통 소아과에서 이렇게 약을 한두 달 먹고 오는 애들이 있습니다. 되게 항생제도 먹고요. 그래서 엄마들이 되게 약을 너무 많이 먹는데 이래도 괜찮냐 이렇게 질문을 하시면서 오십니다. 그러면 소아과에서는 대개 이제 2달 정도 지나면 대개 이제 큰 병원에 가서 간단한 이제 시술을 받으라고 합니다. 대개 이제 환기관 삽입술이라고 해서요. 귀 안에 이제 튜브를 넣는 이제 그런 시술을 합니다. 이런 튜브를 넣는 이유는 2, 3개월 이상 이 고막 안쪽에 물이 차 있게 되면 고막 안쪽에 있는 구조물들, 이소골이나 이런 것들이 약간 녹기도 하고 이제 청력에 좀 문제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튜브라는 것을 이제 삽입을 합니다. 튜브는 대개 6개월에서 한 1년, 길게는 1년 반 정도 들어있으면서 공기를 통하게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튜브는 아이들 같은 경우에 이제 전신 마취를 해야 돼요. 그래서 전신 마취 하는 거에 대해서 이제 걱정도 있으시고 해서 이제 소아과를 다니다가 이비인후과로 오십니다. 그런 경우에 보면 진짜 항생제를 2달 동안 먹고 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사실 이런 경우는 약만 먹어가지고는 되진 않거든요. 중이는 굉장히 이제 국한적으로 이렇게 고립된 공간이기 때문에 우리가 항생제를 먹는다고 해서 잘 낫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잠깐만요. 네. 그래서 약을 잘 먹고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코 안을 깨끗하게 이제 청소를 하고 코도 잘 풀어내고 이러는 것이 좋습니다. 보통 이제 코 세척 같은 걸 하죠. 이제 코 세척 같은 걸 할 때 되게 이제 이런 코 세척 용기를 이용해서 그 소리 내면서 이제 세척을 하는데요. 대개 이런 것들을 만 3세나 4세 아이들은 하기를 좀 힘들어 합니다. 하지만 조금 더 수월하게 할 수 있는 방법들이 있는데요. 병원에 오면 이 콧물을 좀 빼내면서 물을 좀 넣어주면 코 세척하는 게 좀 수월할 수 있어서 그런 3세, 4세, 5세 이런 어린아이들도 이제 코 세척해서 씻어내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그런 것들을 해보시면 이제 약을 먹지 않더라도 코를 낫게 할 수 있는 그런 도움이 될 수 있죠. 그래서 일단 중이염이 있을 경우에 일단은 물론 3개월 이상 차 있으면 물을 빼주기 위해서 수술적인 치료를 해야 합니다. 하지만 그 전에 이비인후과를 다니면서 코 안을 깨끗하게 관리를 해보시면 의외로 중이염이 낫는 경우가 있습니다. 네, 도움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